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근식 교수님 연구실 소속 대학원생 문진홍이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실 이름은 이제 물질과학 혹은 혁신 소재에 대한 전산 연구실인데요. 저희 연구실은 다양한 최신 계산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이제 다양한 고체 및 나노 물질들의 물리적 또는 화학적 성질들을 계산 연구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성질과 이제 안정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정보는 이제 전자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원소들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들의 성질을 이해하고 그리고 예측하기 위해서는 전자 구조를 계산해야 할 텐데, 이는 이제 전자의 파동적 특성 때문에 양자역학 기반에서 계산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산 분석 방법의 경우에는 컴퓨터와 프로그램만 있으면 가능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든 종류의 물질들을 다 다룰 수 있습니다. 또한 나노, 바이오, 그리고 IT 산업으로까지 분야를 확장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이제 박사학위에 필요한 핵심 역량을 말씀드리면, 실험자를 가이드할 수 있을 만큼의 물질에 대한 통찰력이거나 아니면 전산 프로그램의 개발 능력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오늘 세계 과학기술에서 이제 소재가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높은데요. 먼저 반도체 산업을 살펴보자면은 이제 무어 법칙 혹은 세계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반도체 소자 크기가 10나노미터보다 작아져야 합니다. 근데 이제 기존 실리콘 기반 반도체는 3차원 구조 때문에 한계가 있고 전력 소모가 아주 큰 전하 기반인데요. 그래서 2차원 구조이면서 초저전력 스핀 기반의 새로운 반도체 소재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기존 극자외선으로 나노미터 크기 미세공정 비용이 매우 크게 증가하고 있어서 초극자외선, 즉 EUV 공정이 새로운 기술로 도입되고 있는데, 핵심 기술 중에 하나는 이제 photoresistor 소재입니다. 차세대 데이터 기반 인공지능 기술은 기존 폰 노이만의 컴퓨터의 이진 디지털 기술을 더 발전시켜야 하며 다양한 반도체 소재가 현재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저희 연구실은 이제 차세대 반도체 소재와 관련해 이와 같은 이제 연구들을 이제 해왔거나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산업적으로 중요한 EUV PR 소재 디자인 연구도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 보다 정확한 물질의 성질을 예측을 하는 데 필요한 전산 프로그램 개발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계는 이제 높은 인구 증가와 산업 개발로 인해 기후 위기를 요즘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 위기를 완화하기 위해서 이제 화석 연료 의존도를 줄이고, 그리고 친환경적인 그리고 효율 높은 에너지 생산 산업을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다음 표와 같이 다양한 친환경 과학기술이 세계적으로 연구 중에 있는데요. 이 중에 저희 연구실은 크게 두 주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에너지 전환 효율이 높은 태양 전지 소재를 계산하고 발굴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귀금속 없이 저렴하고 안정적인 전기화학 촉매를 계산 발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 각광받고 있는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소재에 대해 이와 같은 연구를 해왔으며 현재 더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화학 소재에 대해 이와 같은 연구들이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태양전지 소자 및 전기화학 시스템의 경우에는 헤테로 구조적 특성 때문에 연구개발 비용 및 시간 측면에서 반응 메커니즘을 밝히는 연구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것으로 이제 저비용이면서 효율적인 전산화학 시뮬레이션은 아주 향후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액체, 고체 계면에서 원자 및 전자 레벨 전기화학 반응을 예측하는 것은 최대 관심사인데, 이제 이를 위해 정확하고 빠른 기계학습 기반 분자 동역학 개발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연구실에는 총 9명의 대학원생과 2분의 이제 박사후 연구원이 계신데요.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여기 제 메일 혹은 저희 교수님 메일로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